에스겔 36장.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들에게 예언하여 이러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여와의 호 말씀을 들어라. 주 여와께서 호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원수들이 네게 대하여 말, 말하기를. 아하, 애정 높은 곳이 우리 기업이 되었다 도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예언하여 이러기를. 주 여와께서 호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너희를 황폐하게 하고 너희 사방을 삼켜 너희가 남은 이방인의 기업이 되게 하여 사람의 말거리와 백성의 비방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와의 호 말씀을 들을지어다. 산들과 맷부리들과 시내들과 꿀짝이들과 황폐한 사막들과 사방에 남아있는 이방인, 이방인의 노락거리와 두렁거리가 된 버린 성읍들에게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내명렬한 질투로 남아 있는 이방인과 애돔온 땅을 쳐서 말하였노니 이는 그들이 심한 이는 그들이 심히 즐거워하는 마음과 멸시한 심령으로 내 땅을 빼앗아 노아가여 자기 소유로 소유를 삼으심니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연하되 그 산들과 맷뿌리들과 시내들과 꼴적이들에 관하여 이러기를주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질투와 내 분노로 말하였나니 이는 내가 이방의 수치를 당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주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명사하였은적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이 자신들의 수치를 반드시 당하리라 그러나 너희 이사를 산들아 너희는 가지를 넣고내 네 백성 이스라엘 위하여 열매를 맺으리니 그들이 올 때가 가까이 이르렀습니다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 하리니 사람이 너희를 갈고 심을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을 너희 위에 많게 하리니 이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을 성읍들에 거주하게 하며 빈 땅에 건축하게 하리라 내가 너희 위에 사람과 짐승을 많게 하되 그들의 수가 많고 번성하게 할 것이라 너희 전 지휘대로 사람이 거주하게 하여 너희를 처음보다 낫게 대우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사람을 너희 위에 다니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 이스라엘이라 그들은 너를 얻고 너는 그 깊이 되어 다시는 그들이 자식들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그들이 너에게 이러기를 너는 사람을 삼키는 자요 네 나라 백성을 제간 자라 하거니와 네가 다시는 사람을 삼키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나라 백성을 제가지 아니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또 너를 여러 나라의 수치를 듣지 아니하게 하며 만민의 배방을 다시 받지 아니하게 하며 내 나라 백성을 다시 넘어뜨리지 아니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의 고국 땅에 거주할 때 그들의 행위로 그 땅을 덜들편나니나 보기에 그 행위가 월경 중인 여인의 부정감과 같으니라 거디 그땅 위에 피를 쏟았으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자신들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분노를 그들 위에 쏟아 그들을 그 행위들로 심판하여 각국에 흩어며 여러 나래에 헤쳤더니 그들이 이른바그 여러 나래에서 내 거룩한 이름이 그들로 말미암아 더어워졌나니곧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이르기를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이라도 여와의 호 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들여핀 내그룩한 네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러기를 주 여와께서 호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들여핀 나의 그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서 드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서 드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그룩하게 할지라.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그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인 주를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갔소. 맑은 물을 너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윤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희를 모든 들어온 데서와, 데서 들어 데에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게 하여 기건이 너희에게 닥치지 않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하게 하여, 너희가 다시는 기건의 욕을 여러 나리에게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그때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제압과 가정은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잊게, 스스로 밉게보리라 주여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렇게 행하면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 너희가 알리라. 이스라엘 족수가 너희 행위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부끄러워하고 한탄할지어다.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를 모든 지역에서 정결하게 하는 날에 성읍들의 사람이 거주하게 하며 황폐한 것이 건축되게 할것인즉 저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이던그 황폐한 땅이 장차 경쟁이 될지라 사람이 이르기를 이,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애둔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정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하리니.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사림이 나 여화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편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 여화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주 여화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드릴 양떼 곧 엘살림이 정한 절기의 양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이때로 채워버그라 그리한 적 그들이 나를 여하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에스겔 37장 여하께서 근동으로 내게 임대하시고 그 여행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꼴짜기 가운데에 두셨는데 그 뼈가가득 하더라. 나를 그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적 그꼴짜기 지민의 뼈가 심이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럴 때 인자 이 뼈들이 능히 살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럴 때 너는 이 모든 뼈에 대하여, 대하여, 대하여 이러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여와께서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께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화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태어나니, 태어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뼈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에 서로 연결되더라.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또 내게 일시되 인자야너는 생기를 향하여 태어나라 생기에 대하여. 이러기를 주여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붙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명령대로 대원, 대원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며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 때, 극히 큰 군대들아, 또 내게 이르시되인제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석이라 그들이 이러기를 우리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나여 그들에게 이러기를 주 여와께서 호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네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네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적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여화인 줄을 알리라. 내가 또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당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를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늘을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딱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늘을 가지고 그 위에 에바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딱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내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내 민족이 네게 마라여러기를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거든 너는 곧이러기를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에바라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이 세렐 제파들리 막대기를 가져다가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내 손에서 하나가 되라 하셨다고 너는 그 걸선 막대기들을 물의 눈앞에서 손에 잡고 그들에게 이러기를 주여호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잡혀간 여러 나라에서 인도하며 그 사방에서 모아서 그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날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로 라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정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더 이상 자신들을 들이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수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 적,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 종다이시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수하고 내 윤리를 지켜 행하며, 내가 내종 네 야곱에게 준 땅, 곧 그의 조상들이 거주하던 땅에 그들이 거주하되, 그들과 그들의 자자손손이 영원히 거기에 거주할 것이요. 내종 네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되리라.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경고하고 번성하게 하며, 내 송수를 그 가운데에 세워서 영원히 이르게 하리니, 내 철소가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성소가 영원토록 그들 가운데 있으리니 내가 이세를 거룩하게 하는 여한 줄을 열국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에스길 38장 호하의 말씀이 내게 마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마곡당에 있는 로스와 메색과 두발왕 곧 고개께로 얼굴을 향하고 그에게 연하여 이르기를 주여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로 기를 로스와 메색과 두발왕 고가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 돌이켜 갈구로 내 아가를 깨고 너와 말과 기마병 곧 내온 분들을 끌어내되, 완전한 갑옷을 입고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가지며 칼을 잡은 큰 무리와 그들과 함께한 방패와 투구를 갖춘 바사와 고수와 북과 고멜과 그 모든 때와 북쪽 끝의 도갈마 독속과 그 모든 때곧 많은 백성의 물을 너와 함께 끌어내리라. 너는 스스로 예비하되 너와 내게 모인 무리들이 다 스스로 예비하고 너는 그들의 우둔 무리가 될지어다. 여러 날후곧 말년에 내가 명령을 받고 그땅곧 오래 황폐하였던 이스라엘 산에 이르니니 그땅 백성은 칼을 벗어나서 여러 날에 모여 들어오며 예 방에서 나와 다 평안히 거주하는 중이라. 네가 올라오되 너와 내네 모든 때와 너와 함께한 많은 백성이 광풍같이 이러고 구름같이 땅을 덮으리라. 주여와께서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그날에 내 마음에서 여러가지 생각이 나서 악한 께를 내어 말하기를 내가 평온의 골들로 올라가리라. 성벽도 없고 문이나 배장이 없어도 염려없이 다 평안히 거주하는 백성에게 나아가서 물건을 급탈하며 노아가리라 하고 내 손을 들어서 황폐하였다가 지금 사람이 거주는 하 땅과 여러 나라에서 모여서 짐승과 재물을 얻고 세상 중앙에 거주하는 백성을 채고자할때에 서바와 도당과다시세의 상인과 그 부자들이 네게 이르길 네가 탈취하러 왔느냐 네가 내 물을 모아 놀아가고자 하느냐 은과 금을 빼앗으며 짐승과 재물을 빼앗으며 물건을 크게 약탈하여 가고자 하느냐 하리라. 인자야, 너는 또 연하여 고객께 이러기를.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이 살아야지 평안히 거주는 날에 네가 어찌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네가내 고국당 북쪽 끝, 끝에서 많은 백성 곧다 말을 탄큰 무료와 능한 군대와 함께 오되, 구름이 땅을 덮은 같이 내 백성 이엘를 치러 오리라. 고가 끝날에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내 땅을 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말미암아 이방사람의 눈앞에서 내그로움을 나타내어 그들이 다 나를 알게 하려 함이라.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라. 내가 옛적에 내종 이스라엘 선자들을 통하여 말한 사람이 네가 아니냐? 그들이 그때에 열해 동안 내연하기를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그들을 치게 하리라. 그날에 고기 사혈 땅을 치러 오면 내 노여움이 내 얼굴에 나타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질투와 명진한 노여움으로 말 말하였거니와 그날 큰 지진이 사혈 땅에 일어났소. 바다의 고기들과 공중의 새들과 돌의 짐승들과 땅에 기는 모든 벌레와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내 앞에서 떨 것이며 모든 산이 무너지며 절벽이 떨어지며 모든 성벽이 땅에 무너지리라. 주 여와의 호 말씀이니라. 내가 내 모든 산 중에서 그를 칠 칼을 부러리니. 각사님이 칼로 그 형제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전염병과 피로 그를 심판하여 쏟아지는 폭우와 큰 우박 등이와 불과 여왕으로 그와 그 모든 무리와 그와 함께 있는 많은 백성게 비를 내리듯 하리라 이같이 내가 여러 나의 라 눈에 내 위대함과 내 고로함을 나타내어 나를 알게 하리니 내가 여호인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에스겔 3 9장 그러므로 이제 너는 고객께 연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로스와메섹과 두발 왕고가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 이끌고 북쪽 끝에서부터 나와서 이사를산 위에 이르러 내 화살을 쳐서 내 왼쪽에서 떨어뜨리고 내 화살을 내 오른손에서 떨어뜨리니 너와 네 모든 무리와 너와 함께 있는 백성이 다이사엘산 위에 엎드려지리라.내가 너를 각종 사나운 새와 질점생에게 넘겨먹게 하리니.네가 빈들에 엎드려지리라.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이니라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내가 또 불을 마곡과 미섬에 평안히 거주하는 자에게 내리리니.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내가 내그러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에 알게 하여 다시는 내그러한 이름을 들이피지 않게 하리니 내가 여와 호곧 이스라엘이 그러한 자인 줄을 민족들이 알리라. 하라. 주 여와의 호 말씀이니라. 볼지어다 그날이 와서 이루어지리니 내가 말한 그날이 이날이라. 이스라엘 성읍들에 거주하는 자가 나가서 그들의 무기를 불태워 사려되 큰 방패와 작은 방패와 활과 화살과 몽둥이와 창을 가지고 일곱 해 동안 불태우리라. 이같이 그 무기로 불을 피울 것이므로 그들이 들여서 나무를 주워오지 아니하며 숲에서 벌먹하지 아니하겠고 전에 자기에게서 약탈하던 자의 것을 약탈하며 전에 자기에게서 넉탈하던 자의 것을 넉탈하리라 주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늘에 내가 곡을 위하여 이스라엘 땅곧 바다 동쪽 사람이 동행하는, 동행하는 골짜기를 매장지로 지리니 통행하던 길이 맡길 것이라 사람이 거기에서 곡과 그 모든 물을 매장하고 그 이름을 함은 곡과 골짜기를 일컬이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일곱 달 동안에 그들을 매장하여 그 땅을 정결하게 할, 할 것이라 그땅 모든 백성이 그들을 매장하고 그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리니 이는 나의 영광이 나타나는 날이 날이니라 주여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사람을 택하여 그 땅에 늘 순행하며 매장할 사람과 더불어 주면에 남아 있는 시체를 매장하여 그 땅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일곱 달 후에 그 들이 살펴보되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땅으로 지나가다가 사람의 뼈를 보면 그 곁에 품 말을 세워 매장하는 사람에게 가서 하문국 골짜기 골짜기에 매장을 하게 할 것이요. 성읍의 이름도 하문하라 하리라 그들이 같이 그 땅을 정결하게 하리라. 주여호께서 이같이 말씀하시신라너희제 너는 각종 새와 들의 각종 짐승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모여오라. 내가 너희를 유한 잔치 곳 이스라엘산 류의 예병 큰 잔치로 너희는 사방에서 모여 살을 모으며 피를 마실지어다. 너희가 용사의 살을 모으며 세상 왕들이 피를 마시기를 바산에 살찐 점성꽃 술양이나어린양이나 염소나 수송아지를 먹듯 할지다. 할지라. 내가 내를 위하여 예비한 단체의 기름을 내가 배불리 먹으며 그 피를 차도록 마시되, 내, 상, 내 상에서 말고 기병과 용사와 모든 군사를 배부르게 먹일지니라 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영을 여러 민족 가운데에 나타내어 모든 민족이 내게행한 심판과 내가 그 위에 나타낸 그 능을 보게 하리니 그날 이후에 이스라엘 족속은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이신 줄을 알겠고 여러 민족은 이스라엘 족속이 그제앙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혀갔던 주를 알지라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으므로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고 그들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겨 다칼에 엎드려지게 하였으되 내가 그들의 두름과 그들의 범죄한 대로 행하여 그들에게 내 얼굴을 가리었었느니라. 그러므로 주여께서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내가 이제 내걸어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그들이 그 땅에 평안히 거주하고 두렵게할 자가 없게 될 때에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한지를 뉘우치리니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내어 많은 민족이 보는 대해서 그들로 말미암아 나의 그러함을 나타낼 때라. 저는 내가 그들이 그들이 사로잡혀 열의 날에 이러게 할것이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한 사람도 이방에 넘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 하나님 주 알리라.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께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네 영을 이스라엘 족속께 쏟았음이라 주여와의 말씀이니라 아멘.